뭐 땄대.
안녕하세요.
응? 담배
따서 형도 같이 이렇게 서울 와서 같이 이렇게 해.
뻥 나오고 다 나왔어.
근데 이게 그냥 말한 거야.
형 그지?
강남구 청담도
어우 형
아, 오빠 정준하잖아.
얘는 성냥을 위해서 하는 거고 뻥은 지가 달아가지고.
아니 나는 딱 청주니까 아무나 다 좋아. 무슨
형
아니 내가 그때
청담도
일단 오시라고.
아, 이 오빠 청주 티천이잖아.
그래 아니야 잘 보고 임마.
성의검대 병구 받고
야 임마.
알았어요.
형
아, 근데 오빠 정면 떼지 않아.
자, 그러면 자,
정면 떼지.
병검대 직원들 해주려고 자리를 마련했는데 병구형이 난 거야.
당신부터 찍어. 예쁘게 저랑
정년이 그런 얘기 아니라 오빠는 검도를 해.
병구형이 그날 다 썼어. 형이 백수 형이 냈잖아.
찍기 싫어?
그 다음에 형이 냈잖아.
아, 그때가.
아, 찍기 싫다고?
나는
근데 병구 형이
저랑 찍기 싫다고?
아이 참나 그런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그 형들은
소고기 소고기 내버렸어. 근데 내가
근데 우리가 쏠자고.
정년직이 아니오.
야, 우리가 쏠려고 한 거야. 근데
아니, 싫으면 뭐 안 해도 되는데.
뭐 옛날에 운동하는 오빠 만났어?
병구 형은 아 얘기해봐 얘기해봐.
만났잖아.
나는 형님이 개인
아, 운동하는 오빠
우리 머릿속에 계획이
생각으로
오빠랑 그렇지.
있잖아.
아니 나 운동하는 오빠 왜
내가 이제
근데
축구 야구.
생각하는 게 뭐냐면
왜 안 찍어?
아이 그거 아니오.
내가
그 저기
아, 오빠 운동하는 오빠야?
당신한테
사람들이 에너지가 있잖아.
나도 내가 당신
참나.
멋있는 오빠야?
내 전화번호 당신한테 알려주면 나도 이상한 사람이야.
아니 잠깐만.
이 사람아.
최고인 오빠야?
무슨 얘기하는 거야.
그게 아니라
만약에
그러면
우리는 국가공인이야, 형이랑 나랑.
야야야 동생
우리가 이제
왜 운동하는
동생
진짜
오빠는 운동 오빠, 좋은 오빠, 우리 오빠, 최고
너 동생이
이노베이션을 하는 거야.
오빠잖아.
진짜 확확 이렇게 뭔가 뒤집으려면 있잖아.
선생, 선생.
자
아, 오빠
내가 아까 사실
그게
옛날에 운동했던 오빠야?
저기 진정이
운동했다고.
옛날에 그치?
내가 막 서로 이제
교육청에 있는 뭐
글쎄 죽어가지고 일이 되지.
오랜만에 있잖아. 근데 심사 안 나왔지.
오빠가 옛날에 그 운동통 쫙
야,
우리는
그 시기
신당인가 씨 이거 뭐
딱 우리만
어?
돈을 줘가며 해야지.
살아야 거짓말을 못해.
아, 뭐라고 했지?
막말로 뭐냐면
우리 재벌집 사람한테.
아까 뭐라고 했어?
돈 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.